아니, 신당 창당을 성공하겠다는 거야? 사람이 새로운 인연을 만들 때 과거의 인연을 딱 끊어줘야 돼요. 과거의 인연을 붙잡고 집착으로 질질질 또 새로운 인연을 어떻게 만들어? 생각해봐. 남자친구가 지금 있어. 새로운 남자친구를 사겨. 과거의 남자친구의 연을 안 끊고 잘 될까? 새로운 남자친구와? 안 되는 거예요. 마음가짐 자체가 단호하게 과거의 것을 정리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여야 돼. 그래야 이 새로운 걸 성장시킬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는데 류호정 의원이 그걸 모르는 거야. 에고는 너무 두려워서 그래. 집착을 강하게 끊어줄 때 너무 두려운 거지. 실패할까봐 새로운 게. 그러니까 그 인연을 끌어서 붙잡고 있으면서 이걸 통해서 뭔가 더 뺏고 더 잘 되게 하려고 하는데 그건 머리고, 실제 마음의 입장에서 볼 때는 결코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실패로 가는 지름길인 거예요. 과거의 인연을 못 놓는 것은 딱 끊고 새로운 당에 올인해야 그 모습을 보고 류호정 의원을 따를 사람들이 더 많이 나오는 거지, 못 놓고 미적미적하면서 결기 있게 추진을 못하는 사람을 보면서 그런 사람을 따라갈 의원들이 어디 있습니까?